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뜨고 왔고요. 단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단수는 모아뜨기 있는 위에 거부터 사슬 여섯 개 떴던 라인부터 세어볼게요. 자, 사각, 대각선으로 사슬 칸을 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 스무 개의 사슬 고리가 있는데 이 사슬 고리 중에서 여기는 사슬 여섯 개, 그 다음은 사슬 일곱 개 라인 두 개를 빼고 여기는 조임금 들어갈 세 단을 제외하고 나서는 총 열일곱 단을 떠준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됐다. 물건을 어느 정도 담아서 늘어짐을 한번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길이가 되었다라고 하면 이제 마지막 단 뜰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처럼 사슬 여덟 개를 뜨고 마무리했다라고 하시면 여덟 개의 절반인 사슬 네 개로 마지막 단을 떠주시면 되고요. 만약 예를 들어서 사슬 열 개 라인으로 반복 패턴을 진행했다 하시는 분들은 사슬 다섯 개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 홀수로 사슬 아홉 개로 떴다라고 하시면 저랑 동일하게 사슬 네 개를 조금 느슨하게 뜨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사슬 여덟 개의 절반이 사슬 네 코로 진행할 거예요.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짧은뜨기. 그러면 이렇게 직선이 만들어지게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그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다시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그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를 처음 부분이 되돌아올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떠주도록 할게요. 저는 시작했던 위치로 돌아오게 됐죠. 똑같이 두 개 긴뜨기 머리 위에 그대로 빼뜨기 하면서 자연스럽게 단을 마무리를 하게 돼요. 그러면 쭉 퍼져 있던 게 마무리를 해주면서 이렇게 위로 오므라드는 형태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원래까지는 좀 짧아 보였던 기장감이 이렇게 마무리단을 떠줌으로 인해서 굉장히 또 길어 보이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뜨시고 길이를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너무 찾으면 안 되니까요. 자, 이제 짧은뜨기 시작을 해볼게요. 이제 마무리하는 마무리 단이에요. 시작을 사슬 하나 뜨고 나서 빼뜨기 했던 코가 아니라 그 옆에 사슬 네 개 떴던 고랑에 짧은뜨기 다섯 개 떠줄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뜨고 칸이 없죠? 당겨서 다섯 개. 이렇게 짧은뜨기 다섯 개 뜨고 다음 고랑 넘어가서 다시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한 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떠주시는데, 이렇게 짧은뜨기를 뜨고 나서 마지막에 여기도 사슬 다섯, 사슬 네 개, 짧은뜨기 다섯 개로 끝이 나겠죠. 시작했던 코에 빼뜨기, 첫 코에 빼뜨기 하고 나서 다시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주시면 돼요. 평단으로 짧은뜨기 두 단을 뜨고 나서 이제 손잡이 마무리하는 삼 단에서 손잡이를 만들면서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 줄 라인에 짧은뜨기 다섯 개씩 해서 총 두 단을 저는 모두 다 뜨고 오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두 단을 모두 뜨고 왔어요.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줘야 하는데 손잡이 만드는 위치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 고랑이 총 스물네 개의 고랑이에요. 그러면 앞뒤로 열두 개씩 되겠죠. 열두 개 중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손잡이로 사용이 될 거고요. 끝에 쪽 열두 개 딱 반 접어서 나오는 쪽에서 왼쪽에서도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가 손잡이가 되면서 중앙 부분이 여섯 칸이 띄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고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 마무리 삼 단 손잡이 만들게요. 똑같이 사슬 기둥 하나 뜨고 세 칸에 있는 열다섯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딱 이렇게 짧은뜨기가 끝이 났어요. 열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뜨고 이제 손잡이가 될 길이의 사슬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약 팔십 개 정도 떠줄 거예요. 자, 저는 팔십 개의 사슬을 모두 떠줬고요. 저는 이 장바구니를 어깨에 멜 게 아니라 손으로 들거나 혹은 이렇게 팔에 걸 수 있게끔만 진행을 할 거라서 사슬 개수를 팔십 개로 진행을 했는데, 어깨에 걸거나 하실 때는 약 백이십 개 정도, 백 개에서 백이십 개 정도 사이로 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슬을 팔십 개 뜬 상태로 고랑을 여섯 칸을 지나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지나고 일곱 번째 칸에서 첫 코를 찾아야 되겠죠. 하나, 여기 첫 코가 오는 것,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예, 올라와 있는 코가 여기. 그래서 첫 번째 코부터 다시 열다섯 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모두 뜸으로 인해서 단면을 만들어줬어요. 단면 손잡이 만들어줬죠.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다시 짧은뜨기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 끝이 났죠? 제가 숫자를 잘못 쓰거나 코를 조금 잘못 넣었던 듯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사슬 팔십 개를 뜬 상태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깨에 멜 용도가 아니라 손에 들거나 혹은 손목에 걸 수 있을 정도의 길이를 만든 거라서 팔십 개로 조금 짧게 만들었지만 어깨에 멜 수 있는 장바구니를 뜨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 비치백으로 이용하실 거다 하시는 분들은 사슬 길이를 약 백 개 이상, 백이십 개 혹은 백삼십 개로 조금 길게 떠주셔야지 어깨에 매셨을 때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이제 여섯 칸 공간 지나갈 거예요. 자, 끝난 지점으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지나고 그 다음 일곱 번째 첫 번째 코부터 시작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코 만들어줬으면 이제 절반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반대쪽 짧은뜨기 열다섯 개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개로 자연스럽게 끝이 나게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사슬 팔십 개 반대쪽과 동일한 개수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역시 동일하게 팔십 개의 사슬을 모두 떠줬고요. 똑같이 여섯 칸 건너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건너가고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세 칸의 짧은뜨기에 열다섯 개의 짧은뜨기를 또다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열다섯 개 끝이 나면서 삼 단의 마무리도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서 이렇게 양쪽의 손잡이를 동일한 위치에 만들어 줬어요. 이제 손잡이를 조금 튼튼하게 짧은뜨기 두 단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역시나 짧은뜨기 뜰 거기 때문에 기둥사슬 한 코 하고 짧은뜨기를 일단 열네 코만 뜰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개 뜨고 나면 열다섯 번째는 열다섯 번째와 사슬을 모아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예요. 미완성으로 하나, 그리고 아랫줄 라인에만 건다고 생각해서 실 끌고 와서 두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떠주셔야지만 여기 이음새 부분이 뿔뚱 튀어나오지 않고 예쁘게 마무리가 돼요. 역시나 이제 짧은뜨기에도 여기 사슬에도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건 마지막 한 코를 제외하고 또 한 코는 반대쪽 짧은뜨기와 모아뜨기를 떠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한 코를 제외하고 짧은뜨기를 이렇게 사슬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뜬 다음에 역시나 똑같이 그 다음 단에 뜰 때는 여기 모아뜨기 마지막 열네 번째 코와 모아뜨기 했던 코를 다시 한번 더 모아 떠줘서 자연스럽게 겹쳐지도록 이렇게 향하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은 방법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짧은뜨기 뜨고 나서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를 현재 단 한 단 더 추가로 두 단으로 총 여기 짧은뜨기는 다섯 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형태로 떠주시면 돼요. 그럼 끈 부분은 모두 마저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아랫부, 아랫부분 조인끈 뜨는 부분으로 저랑 다시 한번 더 떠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최종 오 단까지 손잡이를 모두 다 떠준 상태예요. 자, 이제 마무리할 때 가급적이면 겉면에서는 빼뜨기 라인이 없게 마무리해 볼게요. 돗바늘에 걸 수 있을 정도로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 그대로 매듭 짓지 않고 바늘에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돗바늘 연결해서 가짜코 만들어서 덮어 씌울게요. 자, 우리가 가짜코 만들 때 첫 번째 코가 있고 두 번째 코가 있죠. 첫 번째 코가 아니라 두 번째 코 앞에서 뒤 또는 뒤에서 앞으로 코 부위 전체 코를 사용을 해서 바늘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실 당겨주고 실이 나왔던 위치로 다시 바늘이 들어갈 거예요. 이때 뒤에서 봤을 때 두 가닥이 모두 걸리도록 들어가고 여기 첫 번째 코에서도 대각선으로 저는 이렇게 마무리 해주는 편이에요. 첫 번째 코와 마무리 코가 연결되게끔 해주는 효-, 형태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코가 마무리가 됐고요. 여기 뒷부분은 돗바늘 이용해서 기둥 아래쪽으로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기둥 쪽으로 넣고 다시 넣어준 다음에 겉면에서 봤을 때 깔끔하죠. 그리고 얘는 그냥 실 별도로 매듭 없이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장바구니가 기본적인 틀이 모두 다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밑에 조인끈 넣는 걸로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사슬로 쭉 근, 긴 끈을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끝부분 사슬 뜰 수 있도록 매듭 만들어서 사슬을 한 바퀴 두르고 밑부분 매듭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롭게 떠줄게요. 저는 사슬을 백삼십 코의 사슬을 일단 떠오고 실은 마무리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처음 끝부분에 실을 이용을 해서 일단 넣어서 길이감을 한번 봐줄 거예요. 끝부분에 돗바늘 연결을 해서 이제 통과시켜 줄 거예요. 자, 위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여기 모아뜨기 했던 모아뜨기 코 있죠? 모아뜨기 코 위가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즉 모아뜨기로부터 하나, 위로는 두 칸, 대각선으로는 세 번째 칸에 넣어줄 거예요. 윗칸으로 두 칸을 세면 여기 모아뜨기가 없는 부분에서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세 개를 세서 진행을 할 거예요. 육, 칠, 팔 이렇게 여덟 개를 기준으로 해서 돗바늘로 홈질하듯이 짧은뜨기 기둥을 홈질하듯이 넣어주시면 돼요. 쭉 빼주고, 자, 끝부분, 사슬의 끝부분이 올, 여기 사슬 부분 매듭이 풀어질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단수링 있으시면 여기다 단수링 이렇게 걸어 놔 주시면 돼요. 그럼 아무리 당겨진다라고 하더라도 풀리지 않죠. 이렇게 해두시고 끈을 조금 당겨서 끝쪽 부분이 나오도록, 이렇게 끝이 나오도록 해서 다시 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위치 같은 쪽 라인을 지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중간중간 세 번째 모아뜨기가 나왔을 때 하나, 둘, 세 개 대각선으로 세 개가 맞는지 중간중간 확인을 해주면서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 혹은 넓게 펴서 좁아져 있는 상태에서는 직선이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를 늘려서 전체적으로 늘려서 대각선, 직선을 찾으면 훨씬 쉽죠. 직선을 찾아서 직선 구간에 통과를 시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만나게 됐죠. 저는 이 상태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이걸 사슬을 어느 정도 떠야지 맞다라고 가늠을 할 수 있냐면 양쪽이 조금 여유가 되도록 하신 다음에 얘를 쭉 늘려봐 주세요. 사슬을. 음, 예를 들어 집에 공이 있거나 쿠션이 있으신 분들은 넣어서 한번 재보시는 게 중요해요. 짧은 쪽은 긴 쪽과 당겨서. 자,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요 정도의 각각의 사슬코가 나오고 사슬을 아주 가장 늘려도, 그렇죠? 늘려도 이렇게 끝부분이 늘어나고 여기는 늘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는 어, 추가로 다섯 개 정도, 그래서 사슬은 백삼십오 개에서 백사십 개 정도 사이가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 뜨는 이유는 나무 구슬을 넣어서 매듭을 만들어 줄 거라 다섯 개를 더 떴어요. 그런 다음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양쪽에 끝 고리가 이렇게 완성이 돼 있죠. 그러면 여기에 나무 구슬을 넣어 줄 거예요.
나무 구슬은 일 점 사 센티미터, 십사 밀리미터 정도, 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이거보다 작아도 관계가 없는데 양쪽으로 넣었을 때 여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정도, 가급적이면 일 점 사 센티미터 정도는 돼야지 빠져나가지 않을 거예요. 그런 다음 고리를 통과시켜서 넣어주시고 매듭은 여기 사슬 쪽에다가 줄 거예요. 아래쪽이 아니라 사슬 부분에 아래쪽으로 한번 묶어주시면 돼요. 얘가 아마 한 번으로 되진 않을 거예요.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가급적이면 매듭 끝에 묶이도록 밀어줬어요. 그런 다음 나무 구슬을 통과해서 얘가 빠져나가지 않으면 돼요. 이 상태로 꽉 잡아당기면 빠져나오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상태로 매듭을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더 묶어주는 거예요. 자, 묶어주고 힘 주어서 당겨주고 그러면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될 때까지 왔다 갔다 해서 안에서 자리를 잡아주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당겼을 때 더 이상 저는 밀려 나오지 않아요. 혹시라도 잘 밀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로 당겨서 매듭을 하나 더 계속 같은 쪽에서 겹쳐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 얘가 옆으로 나 있죠. 그래서 들어갈 때는 세로로 해서 당겨주시고 안쪽에서 좀 옆으로 뉘-, 뉘우듯이 이렇게 세워지듯이 좀 양쪽으로 만져주시면 고정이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그런 다음 꼬리실 잘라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구슬에 넣고 당겨서 아래쪽 사슬 부분에 매듭이 생기도록. 어렵지 않죠? 꽉 잡아당기고 한 번 더. 반대쪽에 세 번 해줬기 때문에 여기도 동일하게 세 번 해줄게요. 만들어지는 모양에 따라서 두 번 혹은 세 번 자유롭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다시 안으로 넣어주고 그런 다음 잘라주고. 자, 그럼 이렇게 양쪽 포켓이, 포켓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조임끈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아무리 늘어나도 사슬이 빠져나오지 않죠. 그래서 사슬 길이가 서로 비슷하도록 이렇게 양쪽으로 넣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포켓 장바구니를 모두 완성을 해봤어요. 자, 얘를 조여주실 때는 접을 필요 없고 이렇게 개켜서 물론 넣으셔도 되지만 꼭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여기 조임끈 있는 곳을 양쪽에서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얘네를 한꺼번에 감싸서 당겨주고 당겨주게 되면 이렇게 어느 정도 묶이죠. 그러면 튀어나온 윗부분에 있는 아이들을 아래쪽으로 해주게 되면 아주 자연스러운 만두 모양의 포켓 장바구니가 완성이 됐어요. 자, 얘는 똑같이 이렇게 그러면 만두 모양의 포켓 장바구니를 모두 완성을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진행을 하셔서 여름에 장바구니나 비치백 혹은 아이들 공 담아놓는 용도로 잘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